이 시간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칠 절 말씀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장 일 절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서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유대 사람의 회당에 들어가서 말하였다. 그래서 유대 사람과 그리스 사람이 많이 믿게 되었다.
그러나 마음을 돌이키지 않은 유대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을 선동해서 믿는 형제들에게 나쁜 감정을 품게 하였다.
두 사도는 오랫동안 거기에 머물면서 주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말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손에 표징과 놀라운 일을 행하, 행하게 하셔서 그들이 전하는 은혜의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
그 도시 사람들은 두 편으로 나뉘어서 더러는 유대 사람의 편을 들고 더러는 사도의 편을 들었다.
그런데 이방 사람들과 유대 사람들이 그들의 관원들과 합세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다.
사도들은 그것을 알고 루가오니아 지방에 있는 두 도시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피하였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거기에서도 줄곧 복음을 전하였다. 아멘. 예, 오늘 수야, 수요 오아시스 예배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오늘, 어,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본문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 복음의 능력, 우리 여러분들 실제로 지금 경험하고 계십니까? 네. 저는 우리 이천이십삼 단기 선교팀과 정말 이 복음의 능력을 실제로 더 분명하게 느끼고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캄보디아 단기 선교에 참여한 청소년들과 청년 그리고 장년뿐만 아니라 교역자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들을 도전해 주셨음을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기 선교를 다 다녀온, 어, 이들을 통해서 이들의 간증과 결단을 통해 선교팀의 가족이 또 도전받게 됐고, 또 이들의 간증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들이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게 되고 또, 어, 함께 누릴 수 있게 되었음을 저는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어, 저희는 팔월 이십일일부터 주일 오후, 어, 단기 선교팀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시작으로 십이 주간의 선교훈련 시간을 가졌습니다. 열두 번이라는 모임에 함께 모여 훈련하고 단기 선교를 준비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말처럼 또 열두 번이라는 그 생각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이 이번엔 정교인 대상으로 단기 선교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팀원들도 그리고 앞에서 인솔하는 저 역시 쉽지만은 않은 일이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 주 한 주 선교 훈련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단기 선교에 지원했던 분들 중에 여러 이유로 또 단기 선교를 함께하지 못하는 또 분들도 계셨고, 또한 훈련 중에 있었던 팀원들 역시 훈련이 한 주 한 주 이렇게 계속되면서 아, 힘들다 라는 얼굴과 또 표, 표정들이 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팀원들 중에는 아, 부서에 가서 또 목장 식구들에게 아, 이 훈련이 처음에는 아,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두 번, 세 번 이렇게 또 토요일도 모이고 하니까 아, 힘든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목장 식구들과 이렇게 나눴던 것 같아요. 또 부서 친구들과 좀 나눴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어, 우리 목자님들도 또 부서의 선생님들이 아, 저에게 찾아오셔서 아, 수고가 많으시다고, 아, 참 어렵, 어, 어, 이렇게 다, 어, 세대를 이렇게 인솔하는데 참 쉽지 않으신데 어, 저희가 기도하고 있다고, 그래도 조금만 이 선교팀원들을 잘 품고 인솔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선교팀원들은 그렇게 힘든 선교 훈련 과정을 기도로 최선을 다해 준비해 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선교팀원들에게 또 선교지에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그 일들을 기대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선교를 다녀오고 난 이후에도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 개개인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서 우리는 너무 기뻐할 거라고 이야기하고 또 도전했습니다. 또한 우리 단기 선교팀의 이런 간증을 통해서 분명히 다음 이 기나 또 삼 기 또 이런 선교팀이 분명히 준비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몇 번 이렇게 선교팀을 인솔해 보고 그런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분명히 이번에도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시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눴지만, 우리 선교팀은 제 이야기를 듣고 아, 너무 부담 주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가볍게 이렇게 좀 여행 정도로 좀 다녀오면 안 돼요? 안전하게 다녀오면 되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단기 선교팀, 어, 팀원들은 십이 주간의 훈련을 받았음에도 이 친구들이 이렇게 돌아보니까 아, 내가 잘 준비되지 않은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선교지에서 아, 어떠한 일들을 할 수 있겠어? 라는 마음과 또 크메르어를 모르는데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선교할 수 있겠어? 라는 어, 의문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역은 사람의 지혜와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에 동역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날 복음을 증거하는 방법은 참 여러 방법과 전략 등을 가지고 증거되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주일 예배 때 말씀과 또 찬양 그리고 워십 등을 통해서 복음이 나타나지고 또 복음 안에 우리가 함께 기뻐하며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찬양 집회나 뭐 수양회나 특별 예배 등을 통해서 그곳에서 행하는 뭐 연극이나 무언극, 어떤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복음은 계속적으로 새롭게 그들에게 전달되어지고 그들이 보게 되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단기 선교팀 역시 단기간에 크메르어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워십과 그리고 찬양, 무언극을 통해서 선교팀은 복음을 전할 수 있었고 그 복음을 그 캄보디아 영혼들에게 흘려보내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그 복음의 방법론을 가지고 하나님의 크신 복음의 역사가 그곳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선교지에 들어가 팔 박 십 일이라는 선교 기간 동안 처음에는 자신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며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기대감조차 없었던 선교 팀원들이, 그러나 그들, 어, 그들이 교회들과 마을, 학교를 찾아가서 영혼들을 만나고 그 영혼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가운데 선교팀이 함께 준비했던 워십과 무언극, 찬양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선교팀은 아, 복음의 능력이 이런 거구나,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조금씩 느끼고 경험하게 되면서 선교팀원들 각자는 생각이 변화되게 되었고 또 그들의 습관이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꿈이 없던 친구들에게는 꿈이 생겨지고 세상에 비전을 갖고 있었던 친구들이 하나님의 비전으로 바뀌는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복음의 능력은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이 나타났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를, 선교 사역하던 이고니온에서도 분명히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나, 어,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쫓겨나서 이곳 이고니온에 와서 가장 먼저 유대인들의 회당에 찾아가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오늘 일 절 상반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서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유대 사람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도 복음에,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복음에 대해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들 또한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바울과 바나바는 그때마다 더욱 주님을 의지하여 오랫동안 이고니온에서 머물며 복음을 전하였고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죠. 두 사도는 오랫동안 거기에 머물면서 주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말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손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셔서 그들이 전하는 은혜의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동시에 다른 한편에서는, 한쪽에서는 사단의 선동으로 인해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바나나, 바나바를 능욕하고 돌로 쳐 죽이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또 다른 도시 루스드라 더베로 가서 이전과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줄곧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칠 절은 말씀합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거기에서도 줄곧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본문은 말씀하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던 것과 같이 이천이십삼 단기선교 캄보디아 단기선교팀 역시 가는 곳마다 예배를 드리고 복음을 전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본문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그리고 이번 단기 선교팀이 복음을 전했던 그곳에서 우리가 경험한 복음의 능력은 어떻게 나타나게 되었을까요? 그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복음은 영혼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전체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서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유대 사람의 회당에 들어가서 말하였다. 그래서 유대 사람과 그리스 사람이 많이 믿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였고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와 더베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전에 복음을 전했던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에서도 능욕과 죽음의 위기를 만나 쫓겨나는 위기를 만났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때마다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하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이들이 밟는 모든 땅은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에 따라 바울과 바나바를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이들은 바로 그곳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을 따라 어, 복음을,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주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바울과 바나바에게 놀라운 기적을 행하게 하셨고 그들이 전하는 복음에 더 큰 은혜가 되고 또 더 큰 힘이, 힘이 되어지게 하셨던 것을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복음이 증거되는 회당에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그리스 사람이 믿게 되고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사람이 변화되는, 복음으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삼 단기 선교팀이 캄보디아 교회에서 그리고 마을과 학교에서 예배할 때 워십과 무언극 그리고 찬양을 통해 복음을 흘려보냈고, 특별히 전현수 집사님의 사영리 복음 설교를 통해 교회마다 마을과 학교마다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사람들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듣고 본 사람들은 교회에 출석할 것을 결단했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저는 이제 교회에 참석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할 때 손을 들어서 사람들이 앞으로 나왔어요. 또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겠냐고 우리가 도전했을 때 앞으로 예수님을 믿겠다고 결단한 사람들이 앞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선교팀원 개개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선교팀원들 중에는 선교를 떠나기 직전까지만 해도 선교에 대한 인식조차 가지지 못했던 선교팀원들도 있었고, 아니야, 지금이라도 엄마한테 전화해서 집으로 돌아갈까? 라는 마음을 가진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선교보다 여행으로 생각하며 현지에 도착하자마자 음식이 안 맞고 물이 안 맞는다고 불편함을 호소하며 매일마다 이리 저리 아픈 선교팀도 있었습니다. 이런 선교팀 개개인에게 어떠한 능력이 있어서 그 캄보디아의 영혼들을 변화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아니요. 나조차 변화하기를 주저하고 소망하지 않았던 선교팀원이 누구를, 어떤 사람들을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변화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우리의 작은 몸짓과 입술을 통해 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바로 그 땅의 영혼들을 변화시켰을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복음을 전하게, 전하고 증거하는 선교 팀원들에게 또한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한 캄보디아 영혼들을 보면서 자신들의 믿음을 점검하게 되었고, 또 열악한 캄보디아의 환경과 또 영혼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들을 돌아보면서 믿음의 삶을 살기로, 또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맡기기로 결단한 선교 팀원들이 지금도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은 영혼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계획보다, 우리의 생각보다 복음에는 놀라운 능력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다 하나님께서 바로 나를 통해 복음을 나타내시고자 하실 때에 우리는 그 주님의 인도하심과 계획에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게 될 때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증거하고 나눔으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사용하시고자 하실 때에 주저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복음의 증인 되시기를 다시 한번 도전드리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 그리고 이번 단기 선교팀이 복음을 전하는 그곳에서 그들이 경험한 복음의 능력은 어떻게 나타나게 되었, 되었을까요? 그 두 번째는 복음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을까요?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것을 알고 루가오니아 지방에 있는 두 도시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피하였다. 그들은 거기에서도 줄곧 복음을 전하였다. 아멘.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을 통해 복음은 계속해서 살아 움직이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그리고 이고니온, 이고니온에서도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들을 또다시 루스드라로 이동하게 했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때에 눈은, 눈에 보이는 상황만을 가지고 볼 때 핍박을 피해 다른 도시로 계속해서 이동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겠지만 그거는 어디까지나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상황이고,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의 계획은, 그분의 놀라운 섭리는 바울과 바나바를 여러 도시, 이방 땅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교 계획과 전략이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을 만나더라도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 단 한순간도 쉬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움직였고 영혼들을 살리는 그 복음이 세상도 변화시켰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살아 증거되는 곳마다 복음은 그 땅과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켜 왔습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을 넘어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뿐만 아니라 로마와 유럽을 넘어 신대륙 미국을 통해 바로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에 복음이 증거되기도 했죠. 또 이 대한민국을 사용하셔서 또 모든 나라를 사용하셔서 지금은 동남아시아와 아프리카와 또 중동에까지 복음이 새롭게 증거되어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복음의 불모지였던, 한때는 선교사들의 무덤이라고 했던 아주 절망적인 이 조선, 그럼에도 수많은 선교사들이 이 조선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의 생명들을 이 나라의 밀알로 심으면서까지 복음을 전했던 대한민국 아닙니까?
수많은 선교사들은 이 대한민국 땅에 복음을 전하며 그 복음 안에 살아 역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그냥 입술로만 말씀만 전한 것이 아니라 살아 역사하시는 그 복음이 그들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었는데, 우리 그 조선 땅에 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학당과 학교를 세워주었고요. 또 풍토병과 전염병으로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에게는 서양의 의술을 가지고 와서 병원들을 세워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과 고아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 고아들을 위해서 고아원을 세워주었고, 영혼들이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이 땅에 교회들을 세워주고, 뿐만 아니라 빛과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케 하기 위해 이 불모지와 같았던 이 땅에 신학교를 세워주었습니다. 이런 복음의 능력이 대한민국 땅에 심겨져 대한민국은 그 어느 때보다 십자가가 가장 많이 세워진 나라로 변화되었고, 세계 열방으로 인구 대비 선교사들을 가장 많이 파송한 선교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대한민국이 경제대국으로 선진국 대열에 동등하게 세워진 것도 바로 복음의 능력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단기 선교팀을 통해 캄보디아 역시 변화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단기 선교팀이 교회들마다 그리고 마을과 학교, 유치원에 방문하여 함께 예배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방문했던 그곳에 물질로, 교회에서 준비해 주신 귀한 물질로 빵과 우유, 학용품과 생필, 생필품, 의약품들을 사서 전도하는 곳마다 사람들에게, 마을 사람들에게, 교회들에게, 학교에게, 학원, 또 유치원에게 계속적으로 보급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작다라고 생각했던 그 작은 헌금들이 방문했던 마을과 학교, 유치원, 교회들마다 헌금되어짐으로 인해서 또 그때마다 우리 선교팀원들이 자발적으로 지목 헌금을 통해서 그곳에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전달된 물품들은 그곳의 마을과 또 가정과 학교 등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게 되었고, 또한 전달된 헌금은 교회와 또 마을들을 통해서 그곳에 앞으로 교회들이 세워지고 또 학교와 유치원이 세워지고 또 마을의 복음화를 위해서 대지를, 대지를 구입해서 마을의 필요들을 채우려고 또 캄보디아 김지호동 선교사님은 계획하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사랑 믿는 가족 공동체 여러분, 복음은 지금도 한순간도, 단 한순간도 쉬지 않았고 주님 오실 그날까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열방에까지 증거되어 영혼과 세상을 앞으로도 변화시켜갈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믿음으로 함께 동역하여 저와 선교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복음의 능력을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신앙 속에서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작년 이천이십이 년 백사십육 명의 영혼이 교회에 처음 방문하여 함께 예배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피피티 한번 보여주실까요? 그리고 이십삼 퍼센트나 되는 서른네 명의 영혼이 계속적으로 함께 예배에 나와 복음을 듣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서른네 명은 성인들이고, 어, 가정, 가정으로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서른네 명의 장년들이고 또 어른들과 함께한 또 아이들은 더 많죠. 더해진 영혼들이. 이천이십삼 년에도 가족과 친지와 이웃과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함으로 이들을 예배 가운데 초청하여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전도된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도전드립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저와 우리 모두가 복음의 통로들이 되어서 기꺼이 하나님의 그 복음의 능력을 함께 경험하고 누리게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